오십 대 이상이 되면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깨 통증이 왔을 때 가장 큰 문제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은 노화 외에도 다양한데요. 치료를 하지 않고 내버려 두다가는 병을 악화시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좀 심해지고 나서는 밤에 잠을 반듯하게 잘 수 없고, 제 자세를 조금 옮기려고 하면 막 이렇게 손을 견인해서 이렇게 옮겨야 되고.
쓰리고 차고 아픈 건 그 통증을 지금 말할 수가 없어요, 진짜. 통증이 굉장히 심했어요.
우리의 어깨는 인대, 관절, 활액낭, 신경, 근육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깨 구조물 중 하나 혹은 여러 부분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통증을 크게 어깨 통증이라고 부르는데요. 어깨의 퇴행성 질병인 근막통증 증후군, 회전근개 파열, 활액낭염 등의 대부분의 어깨 질병이 어깨 통증을 동반합니다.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환은 회전근개 파열, 오십견을 꼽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도 회전근개 파열의 모든 것을 이동기 원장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회전근개 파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 이제 오십견, 그 다음에 뭐 이제 석회성 건염, 이게 이제 주요 삼 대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는 것은 부분 파열, 완전 파열로 나눠지기 때문에 부분 파열이 되면은 어 일부만 파열이 된 거죠. 나머지 힘줄들이 건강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파열된 부분은 어 사실은 재생이 잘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힘줄을 튼튼하게 가꿔서 쓰자는 의미입니다. 대신에 뭐 부분 파열도 정도가 있겠죠. 뭐 좀 심한 부분 파열, 작은 부분 파열. 자, 그래서 어 치료는 뭐 동일하나 이제 확률적으로 좋아지는 확률은 좀 틀립니다. 어쨌든 어 부분 파열이 됐을 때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에는 어 체외 충격파, 뭐 프롤로 치료, 뭐 주사 치료죠. 네, 이런 것들이 있고, 체외 충격파나 프롤로 치료는 여기에 있는 혈관을 증식을 시켜서 힘줄에 어, 그러면 이제 건강한 힘줄을 만들겠다, 이런 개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뭐 콜라겐 주사라든지 아니면 뭐 피디알엔, 디엔에이 주사라든지 이런 좋은 주사들도 있지만 어, 상황에 따라서 치료 방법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십이월의 금요일 아침, 이른 시간이라 아직은 도로의 모습도 조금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요.
여기서는 어, supraspinal small tear 정도로 생각이 들고, inner layer가 이게 어, 진짜 이게 retraction이 돼 있...
모두가 이렇게 출근을 준비하고 있을 시간, 이곳은 벌써 바쁘게 하루가 시작됩니다. 이동기 원장은 의료진들과 함께 매일 아침 이렇게 회의를 진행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병원 엠알에서 이 정도의 시그널이 보이는데 아, 수술장에 들어가서 봤더니 뭐 심하진 않았다.
환자들을 위해 어떤 진료를 해야 할지 고민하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오늘 회의는 오전에 수술을 진행할 환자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됐는데요. 매일 아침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환자들을 위한 의료진의 자세는 항상 이렇게 진지합니다. 회의를 끝내자마자 바쁘게 걸음을 옮기는 이동기 원장.
환자분 어제 잘 주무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좀 어떠세요?
아, 그냥 그래요.
네.
긴장되고 그렇죠.
얼굴 표정은 좋은데요. <laughs> 네. 제가 한번 좀 만져볼게요. 오늘 다른 선생님들하고 오늘 상의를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네, 네, 이쪽으로 보셔야 돼요. 네. 자, 한번 볼게요. 네. 자, 손이 좀 차갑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요 좀 아프다, 그죠? 예. 요 만지는 거. 예. 자, 만세 한번 해볼게요. 예. 요거 좀 많이 아프고. 예. 자, 뒤로. 요 잘 안 가죠, 이제. 예, 예. 자, 좀 한번 볼게요. 예. 자, 좀 아플 수 있어요. 예.
예, 예, 아, 어, 아파요.
요거 좀 안 좋다, 그죠? 예, 각도가 좀 안 좋거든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이중, 삼중 봉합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튼튼하게 꼬맬 겁니다.
글쎄요, 제가 이제 수영을 오래 하다 보니까 어깨를 많이 사용하죠. 어, 사용하고 또 뭐 특별히 집에서 무리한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운동을 하러 가다 보면은 지금은 좀 몸을 아끼는 편인데 뭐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에는 아끼지 않고 운동을 <laughs> 열심히 운동하는 그런 정도였는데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
회진이 끝나고 이제 수술을 위해 수술실로 향합니다. 수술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더 나아질 생활에 대한 기대 때문인지 해득 씨는 무척 씩씩해 보이는데요. 오늘 수술도 별탈 없이 잘 진행되길 바랍니다. 수술실은 해득 씨를 맞이하느라 분주합니다. 의료진들의 얼굴에도 긴장감이 가득한데요.
이동기 원장님의 말처럼 수술은 오케스트라 하모니와 같아 누구 하나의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긴장감을 가지고 이렇게 꼼꼼히 준비를 하나 봅니다.
이해득 환자는 어, 밤마다 아픈 증상 일단, 그리고 이제 팔이 다 올라가지가 않고 뭐 뒤로 가는 거라든지 이제 범위를 할 때 통증을 유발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져서도 아프시죠. 네, 그런 증상이 회전근개 파열의 아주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형적인 어, 증상이 있어서 엠알아이를 촬영을 해봤더니 엠알아이 촬영에서 회전근개 파열을 수술할 정도로 이제 파열이 있는 상태였고요. 이게 이제 단층으로 파열이 되는 경우가 있고, 파열이 이제 이게 있으면 단층으로 파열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열, 그러니까 아래층하고 위층하고 분리가 돼서 파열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엠알아이 상에서는 분리가 돼서 파열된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봉합술을 이제 시행을 할 건데, 봉합술은 어, 분리가 된 파열이 있는 이 부분을 각, 각각 봉합하는 방식으로 이제 단단하게, 그러니까 결국은 튼튼하게 꼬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튼튼하게 꼬매려고, 예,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본격적인 수술이 시작됩니다. 오늘 해득 씨가 받게 될 수술은 회전근개 파열 봉합술인데요. 끊어진 힘줄을 원래 위치로 고정하는 수술로 관절 내시경으로 진행됩니다. 어깨 질환 부위에 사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의 미세한 구멍을 뚫어 초소형 고감도 카메라가 부착된 내시경 장비를 넣고 직접 보면서 파열된 부위를 봉합하게 됩니다.
어, 이열 복층 봉합법 그리고 이제 이중 봉합술을 같이 해서, 어, 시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예쁘게 돼 있어야 <laughs> 되거든요. 예쁘게 잘 되어 있고 튼튼하게 잘 꼬매진 상태로, 어, 이, 끝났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상외로 이제 앞에 있는 견갑하근의 파열도 이제 같이 확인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엠알아이하고, 어, 수술방에서 이렇게 관절 내시경을 봤을 때랑 좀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관절 내시경으로 확인을 해서, 어, 파-, 파열이 이제, 어, 봉합할 정도의 파열이면, 어, 봉합술을 시행을 합니다. 어, 그게 이제 추가되었습니다. 예, 환자분은 이제, 어, 한 삼 개월 정도 있으면 근력 운동을 시행을 하시고요. 육 개월 정도 있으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회복세를 보이실 겁니다. 평균적으로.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생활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겨울이라 조금은 스산한 느낌이 들지만 상쾌한 아침 공기를 마시며 오늘도 가벼운 운동을 하는 길연경 씨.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열심히 어깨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연경 씨는 어깨 통증이 너무 심해 오 주 전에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예, 갑자기 증상이 심해진 건 아니고요. 일상생활 할 때 옷을 올리거나 내릴 때, 그다음에 운전하면서 핸들을 많이 꺾을 때, 그럴 때 악 소리가 날 정도고, 좀 심해지고 나서는 밤에 잠을 반듯하게 잘 수 없고, 자세를 조금 옮기려고 하면 막 이렇게 손을 견인해서 이렇게 옮겨야 되고, 뭐 움직이면서 악, 악 소리가 그냥 막 나올 정도로 그렇게 많이 아팠습니다. 주사도 맞아봤고요. 물리치료 뭐 다 받아봤습니다. 경락 마사지도 받아보고, 뭐 목 디스크 때문일 거라고 해서 또 그 치료도 해봤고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증상 때문에 이만큼 되어서 수술을 해야 된다, 아니면 보존적인 치료를 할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알려주시는 분이 없었어요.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약 드셔보세요. 그랬는데 여기 병원에 와서는 원장님께서 이 정도이면은 안 해도 되고, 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수술밖에는 방법이 없다. 미루, 미루어서 더 찢어지면 재활이 더 힘들어진다. 그러니까 뭔가 명확하게 내가 이 지금 하지 않으면, 그리고 하고 나서 어떤 상태로 이거 계획적으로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많은 고민 끝에 하게 된 수술이지만 지금은 너무나 만족한다는 연경 씨. 그래서 그런지 병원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유난히 즐거워 보입니다.
자, 만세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이 반대쪽은 이런데. 자, 처음에 이게 잘 안 들렸죠? 네, 네. 자, 내려보시고. 지금 딱 좋은 수준의 지금 각도시거든요. 수술하고 오 주째 이게 제일 좋습니다. 네, 좀 만져볼게요. 네. 자, 이게 회전근개 파열이 수술된 자리입니다. 네, 자, 만질 때 아픈 게 심하지는 않죠?
네네.
네, 네, 좋습니다. 지금은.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그 환자분이 한 열 명이 수술했다 그러면, 어, 그 중에 한 위에서 세 번째 정도 되는 재활 상태를 갖고 계세요. 이것도 이제 조금 안 좋으신 분들도 있고 조금 좋은 분들도 있는데 지금 딱 좋으세요. 너무 좋아도 안 좋고 너무 안 좋아도 좀 안 좋은데 지금 딱 중간이거든요. 중간 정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잘, 지금 잘 재활이 되고 있고, 수술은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을 하였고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회전근개 파열을 봉합을 하였습니다.
이제 봉합을 하고 난 뒤에는 사 주 정도 보조기 착용을 하였고, 사 주 정도 보조기를 착용하고 난 뒤에는 도수치료로 재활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팔이 각도가 딱 이 정도 사이즈가 좋은데 이 정도 한 백이십 도 정도 지금 아주 재활이 잘 되고 있는 상태고요. 딱 평균을 딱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마 삼 개월 뒤에는 어, 팔이 한 요 정도까지 올라와서 근력 운동을 시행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거, 될 겁니다.
연경 씨가 점점 좋아지는 이유에는 바로 도수치료가 있습니다. 도수치료는 척추 및 관절을 교정해 자세 교정과 체형을 잡아주는 치료법입니다. 치료사의 두 손을 이용해서 척추와 관절, 그리고 근육이나 근막에서 발생하는 질환을 치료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도수치료를 받고 가는 날이면 몸 상태가 너무나 좋다고 하네요.
그 도수치료는 이제 도수치료라는 것 자체가 환자의 어떤 그 기능을 회복하는 데 목표를 둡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수술을 하고 나면 통증이나 어떤 유착이나 이런 게 발생을 필연적으로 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제한이 되죠. 그 움직임이 제한이 되는 거를 좀 더 빠른 회복을 위해서 예, 각도를 올려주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기능적으로 충분한, 어, 일상생활에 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료를 기다리는 중에도 열심히 어깨 운동을 하는 신계출 씨는 이렇게 어깨가 움직일 수 있어 요즘 너무나 행복하다고 합니다. 일 년 전부터 시작된 어깨 통증은 운영하던 음식점마저도 문을 닫게 했는데요. 그 시간이 너무나 힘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뭐 저 예측인데, 제가 이게 요리사를 하다 보니까 아마 이 직업병인 줄도 생각하면서도 일을 할 때마다 통증이, 밤에 잘 때마다 통증이 오고 이러니까 특히 새벽에는 더 통증이 많아요. 그래서 뭐 모든 정형외과도 가보고 한방외과도 가봤는데 별 효과도 없고 그때 그때 뿐이고, 이래서 낮에는 몰라요. 못 느낍니다. 크게. 일을 하다 보니까 집중을 하다 보니까 밤에 뭐 아홉 시 이후부터 잠을 청하고 뭐 열 시, 열두 시, 새벽 한 시가 되면 굉장히 통증이 심합니다. 그 잠을 이룰 수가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해서 결과적으로는 이 큰 병원에 오게 된 그 동기죠. 수술을 받고 나니까 잘 받았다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모든 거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원활하게 수술이 잘 돼가지고 제 노력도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완치 단계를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통증도 없고 지금 현재로서는 깨끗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 앉으세요. 네.
예, 좀 어떠세요?
예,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그러면 원장님 수술 잘해가지고 지금 완벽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구 개월째 되셨는데요.
예.
구 개월째 될 때 이 모습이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네.
지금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는 거의 동일하신데 뒤로 가는 게 조금 부족하세요.
예. 예, 오늘 그 뭐 매일 가니까 뭐 스트레칭 한다고 이래 막 콕 올리고 이래 합니다.
예. 네, 이거, 예, 예.
하는데 그때 뭐 그래 전에는 올리면 아프고 이랬는데 지금 그런 게 별로 없고 그래서 최
음. 좀 무리하시면은 조금 쉬시다가 이게 어차피 일 년, 이 년의 리모델링 과정이 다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되는 면도 있어요. 환자분은 처음에 어, 저를 만날 때 딱 기억이 나는 거는 어, 제발 일 좀 하게 해주십시오. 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어, 상황을 물어보니까 대구탕집을 운영을 하시는데 어, 자기가 일을 못한 지 꽤 됐다. 근데 여기서 한 이십 년, 삼십 년을 여기서 운영을 해왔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서 못하겠다. 그렇게 하셔서 어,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사실은 이제 저희가 신체 검진을 하다 보면 이게 회전근개 파열인지 환자분 나이를 비롯해 보면 어, 회전근개 파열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 엠알아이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레이를 보고 신체 검진을 통해서 환자분이 어떤 상태인지 판단을 해보니까 회전근개 파열이 꽤 진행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어, 이제 큰 크기의 회전근개 파열이었기 때문에 어, 수술이 좀 시급한 상태였죠.
수술 후 구 개월이 지났습니다. 개출 씨는 수술 후 바로 가게를 운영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지금은 코로나로 손님이 줄어든 상태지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손님들을 위해 재료를 다듬고 다양한 양념을 넣어 보글보글 끓여낸 개출 씨만의 특제 대구탕. 손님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이 대구는 보통 사, 오 킬로그램 이상 가니까 뼈가 세기 때문에 오른팔에 힘을 많이 줘야 돼요. 많이 주지 않으면 자르지도 않지만은 또 이 요령도 있어야 되고 칼도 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누적이 될 수 있고 어깨가 아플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제가 이걸 벌써 일식 요리까지 하면서 한 사십 년을 이 요리를 했기 때문에 누적이 돼가지고 오늘 어깨가 많이 어, 침체가 된 그런 기분이고 그래서 많이 상처를 입은 것 같아요.
조심해서 하세요. 너무너무 많이 무리하게 하면 또 아프니까.
그 현재까지는 수술을 잘 해서 그런가 모르지만 아무 지장이 없어요. 잘 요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 아빠가 처음에는 힘이 들고 밤에 아려가 잠도 못 자고 했는데 이제 이거 많이 나섰으니까 이제 조금 더 줄이면서 내가 부지런한 거는 조금만 더 줄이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가 팔이 아픈 바람에 집사람이 무척 많이 힘을 썼습니다. 솔직히 제가 다 할 일을 집사람이 했으니까 집사람한테 굉장히 미안하고 또 고맙고 감사하죠. 앞으로는 더 제가 더 수술하고 나았으니까 더 열심히 해가지고 집사람을 위해서 노력하고 삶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고 나른한 오후, 조금은 게으름을 피워도 좋으련만 홍성무 씨는 오늘도 센터에 나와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프로야구 구단에서 투수로 활약했던 성무 씨는 회전근개 중 극상건이 파열돼 공을 던지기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다양한 치료를 받으면서 점점 좋아지고 있어 다른 구단과의 계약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예. 자, 힘 빼보고. 예. 이거 만지는 거 좀 아프고. 예.
네, 만지면 좀.
이게 이제 파열된 부분이거든요.
네.
아주 일 분대도 불구하고 이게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자, 만세 다시. 자, 이렇게 한번 던지려고 한번 해봐요. 예, 예, 이것도 아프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통증을 유발을 하는데, 어, 이게 이제, 어, 결국은 내가 던졌을 때 구속이 유지가 얼마나 잘 될 건가. 네, 그 다음에 어, 그걸 얼마나 지속할 수 있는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니까 비시즌에, 이번엔 시즌에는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어, 내년 시즌도 성적 잘 내야 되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트레이너님이랑 트레이너 코치님이랑 어, 여기 원장님이랑 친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제 알게 돼서 처음 오게 됐었고, 지금 현재 상태는 뭐 제가 올해 시즌을 할 때까지만 해도 통증이 많았을 때까지만 해도 이제 계속 치료받고 이제 주사 치료받고 하면서 아마 병원에서 치료를 못 받았으면 아마 올 시즌을 아예 하지도 못했을 정도로 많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올 시즌 일단은 뭐 일 군에서든 이 군에서든 경기를 할 수 있게끔 많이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병원에서. 좀 많이 아팠을 때는 잠도 잘 못 잘 정도로 자다가 이불을 이렇게 올리려고 하다가 아파서 깬 적도 많고, 공 던질 때도 좀 공 던지는 게 즐거운 게 아니라 너무 고통스럽고 아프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좀 많이 아팠었어요.
요새 쉬니까 좋죠. 네.
네, 요즘에는 공 안 던지고 있으니까 그래도.
<laughs> 예, 원래 쉬면 좀 회복이 돼요. 좀 덜 아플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지금 잘 만들어야죠.
네.
어쨌든 지금 비시즌이니까. 예.
네네.
음. 자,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힘줄이 이렇게 잘 붙어 있거든요.
네네.
예. 지금 이제 성무 선수가 안 좋은 데는 여기 이제 힘줄이 붙어 있고 그 안에 이 뼈 여기 있고 이제 힘줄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여기 이제 부분 파열이 좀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어, 선수들한테는 통증을 유발하는 부위니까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거 위에다 이제 주사를 요 사이에다가 좀 줄 거예요.
네네. 네네.
자, 주사바늘 들어갈게요. 네, 좀 따끔합니다. 따끔. 이제 주사바늘 여기 보이는데, 예. 보이죠? 네, 거기 조금 뻐근해요. 예. 자, 어때요? 참을만 해요?
네, 정말.
네, 네, 네. 좋습니다. 예. 오늘은 또 체외충격파 할 거거든요.
네.
네, 올라와서 체외충격파 해서 어, 또 이제 좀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프로야구 선수에 있어서는 어, 시즌을 하는 동안에 계속 이제 하는 이, 그런 치료가 있고, 그 다음에 비시즌에 하는 치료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비시즌은 이제 시즌을 준비하기 위한 치료고, 어, 이제 시즌 동안에는 공을 잘 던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제 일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황사, 이제 홍성무 선수는 시즌 동안에는 어, 주사 치료, 어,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주사 치료로 구속을 유지를 해서 시즌을 어, 견딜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상태였고요. 지금은 비시즌이기 때문에 어, 시즌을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라 보시면 됩니다.
성무 씨는 주사치료나 체외 충격파 치료 등 비수술 치료만으로도 어깨가 많이 좋아졌는데요. 특히 체외 충격파 치료를 받고 나면 운동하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합니다. 체외 충격파 치료는 통증이 심한 관절 부위에 삼천 번 내외의 에너지 충격을 가해 조직을 재생시키는 수술인데요. 회복 기간이 필요하지 않아 후유증 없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어 항상 운동 연습을 해야 하는 성무 씨에게는 맞춤형 치료인 것 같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고 준비한다고 하는데 좀 어깨 통증도 그렇고 뭐 몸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제 생각만큼 따라주지 못할 때가 제일 답답하고 좀 속상하고 그렇죠. 어, 바람 같은 거는 치료가 완치되면 일단 공 던질 때 안 아프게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열심히 잘 할 수 있게 그냥 아프지 않게 던지는 게, 그냥 마운드에서 안 아프고 던질 수 있는 게 제일 큰 바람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어깨를 보는 의사로서 어, 제 개인적인 어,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 어깨 아프신 분들이 한 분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연구에 매진을 하고 한 분을 수술하고 치료하기 위해서 어, 밤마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동료분들하고 회의를 하고, 그리고 논문을 이제 쓰려고 하고 하는 거가 모든 것이 어, 환자분이 좋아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분들이 어깨가 아프지 않은 그 시절이 오도록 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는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관절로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무릎만큼이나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관절입니다. 하지만 어깨 질환 환자는 매년 증가 추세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연령층까지 어깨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왔는데요. 어깨 통증을 단순 근육통으로 생각하고 참다 보면 큰 후유증이 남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한 해를 위해 스스로 건강을 지키지 못하면 그 누구도 지켜줄 수 없다라는 말처럼 오늘 하루는 내 몸 상태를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